돌아왔습니다. 공구히어로TV 개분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무엇이냐? 자, 오늘 같은 경우는 화사합니다. 디월트 컨텐츠로서 디월트 측에서 메일을 받았어요. 그래서 정비 라인업이 좀 새로 출시됐는데 공구 히어로 측에서 리뷰가 가능하냐? 그래서 가능은 합니다만 저 같은 경우는 독고다이 스타일로서 안 좋은 거는 까고 좋은 건 좋다 하고 정말 뭐 이렇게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리뷰를 합니다. 감당 가능하시겠습니까? 딱 말씀을 드리니까 괜찮다. 제품 괜찮으니까 한번 리뷰를 해봐라. 그래서 리뷰를 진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컨텐츠 같은 경우는 이 디월트의 협찬으로 진행되는 컨텐츠로서 제가 제 소신껏 야무지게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Go go! 자, 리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 제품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이 제품 다 리뷰를 하려면은 1시간, 2시간, 3시간 막 엄청 길어집니다. 한 번에 그 정도 리뷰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이 5 제품 중에 하나만 골라서 리뷰를 중점적으로 하라. 그런 지시가 떨어졌습니다. 디월트 측의 지시가 떨어졌기 때문에 저는 그 지시에 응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를 골랐는데 디월트에서는 원래 전동 라쳇 라인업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요번에 정비 라인업을 구축하기 위해서 라쳇을 출시를 했어요. 그래서 먼저 이 작은 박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디월트 DCF503으로서 83MB를 탑재를 했습니다. 저희 현장 같은 경우는 좀 더 큰 힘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2분의 1 MB 라쳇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일단 다음에 리뷰를 하기로 하고, 이 제품 디월트 DCF512 512 2분의 1 MB를 탑재한 이 전동 라쳇 얼마나 야무질지 그럼 디테일 리뷰 이 제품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제품 한번 full name 한번 읊어보고 바로 리뷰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디월트 DCF512 20V max brushless 2분의 1 전동 라쳇. Go go! 자, 디테일하게 리뷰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외관을 천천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천천히 돌리고 있는데 역시 디월트답게 디자인을 상당히 잘 뽑아냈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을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게 정역 조절 다이얼입니다. 정역 조절 다이얼이 조작감이 상당히 좋아졌을 뿐더러 이렇게 커졌기 때문에 협소한 공간에서 쭉 이렇게 손 뻗고 할 때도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전동 라쳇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들어갔으면서 이렇게 작기 때문에 조작감이 좀 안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을 제가 한번 조작을 해보니 조작감이 상당히 좋아졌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쪽에 metal gear housing 같은 경우도 검은색으로 싹 단단하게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작업하다가 이렇게 빵빵 때리거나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전동 라쳇 같은 경우는 내구성이 상당히 좋을 거로 예상이 됩니다. 이 내구성 같은 경우는 기아나 이쪽 기아 하우징의 내구성 같은 경우는 한 1, 2년 굴려봐야 나오기 때문에 지금 리뷰에서는 좋을 것 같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쪽 anvil 같은 경우는 2분의 1 anvil입니다. 이쪽에 볼이 박스를 야무지게 잡아주는 볼 타입 2분의 1 anvil인데, 이 전동 라쳇의 최강의 파워를 내기 위해서는 2분의 1 anvil이 필요하죠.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싹 보시면 이 잠금새 버튼이 있습니다. 이쪽이 트리거를 잠글 수 있는 잠금 버튼입니다. 전동 라쳇 같은 경우는 공구통이나 뭐 간단하게 이렇게 막 놔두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은데, 차량 속에서 트리거 딱 눌려서 하루 종일 돌고 있으면 화재 위험도 있을 뿐더러 공구에도 안 좋기 때문에 이 락 버튼은 필수입니다. 그래서 락 버튼도 들어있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뒤쪽 부분, 이 슬라이딩 슬롯이 따로 있습니다. 보시면은 조금 더 길죠. 조금 더 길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전동 라쳇 같은 경우는 이 슬라이딩 슬롯이 들어가 있으면 이 전장이 길어지기 때문에 거부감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제가 써보니까 이렇게 힘주기도 좋을 뿐더러 일단은 이 배터리 슬롯이 싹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배터리 결합부가 상당히 견고하게 들어가 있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일반적인 탄창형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쪽에 이제 플라스틱 두 개가 이렇게 잡아주는 방식인데 떨어뜨렸을 때 잘 깨질 뿐더러 이 진동에 의한 결합력이 좀 많이 약합니다. 보시면은 지금 이제 결합이 지금 안 되는 거예요. 별로 쓰지도 않은 이거 새 건데 배터리가 이제 결합력이 안 좋기 때문에 이렇게 오작동이 나는데, 딱 껴서 돌리면 이렇게 잘 돌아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배터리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디월트가 이제 5A 배터리가 주력입니다. 이 배터리를 딱 꽂아 놓으면은 상당히 언밸런스예요. 얘 배터리가 더 커, 기계보다. 그래서 이 제품에 추천드리는 배터리는 아까 말씀드렸던 디월트 파워스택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크기를 비교를 해보자면 상당히 작아졌습니다. 일반적으로 이게 18V 배터리 크기가 아니라 거의 뭐 12V 그 정도의 배터리 크기이기 때문에 한번 삽입을 딱 해보면 상당히 스마트하다. 이쪽 보시면은 이쪽에 고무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디월트 같은 경우도 이 슬라이딩 딱 꽂았을 때 진동에 의해서 배터리 유격이 발생을 하는데 지금 이제 많이 보완이 됐어요. 사용자 피드를 반영해서 이쪽에 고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원래는 디월트는 이렇게 딱 꽂으면 들어가야 되는데 이 고무 때문에 상당히 뻑뻑하게 들어간다. 그래서 이 배터리 유격에도 신경을 참 많이 썼다. 자, 이 제품 이제 외관을 살펴봤으니 이 제품에 대한 퍼포먼스를 얘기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제품 같은 경우는 퍼포먼스가 상당히 뛰어납니다. 강력한 파워를 자랑합니다. 이 제품 안에 들어있는 모터 같은 경우는 싹 보시면은 브러시리스 모터가 들어갔고요. Compact high torque brushless 모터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 제품이 정말 얄실합니다. 그립이 상당히 좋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잡아보라고 했는데 전동 라쳇 그립 중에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역시 디월트 하면 그립 아닙니까? 그리고 파워가 또 상당히 강력합니다. 전동 라쳇 중에 최대 토크 94.9Nm로서 상당히 강합니다. 그래서 제가 많이 쓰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상당히 강하다, 뭐 좋다, 이렇게 제가 리뷰도 많이 해보고 했는데 이 제품 최대 토크가 81Nm입니다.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94.9Nm로서 거의 95Nm 강력한 파워를 자랑한다. 그리고 이 제품의 장점 중 하나가 RPM이 상당히 높습니다. RPM이 높으면 이 전동 라쳇은 빠른 작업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250rpm으로서 상당히 빨리 돈다. 그리고 이 제품, 경쟁사 제품 같은 경우는 175, 이 RPM 차이가 상당히 있는데 RPM 차이에 따라서 작업 능률이 얼마나 다른지 한번 영상으로 확인 하시죠. Go go! 자, 일단은 이 전동 라쳇의 RPM의 중요성에 대해서 간단한 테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250rpm대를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빨간 놈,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고 정말 만족하는 이 빨간 놈보다도 100rpm 정도가 더 빠릅니다. 그래서 전동 라쳇의 RPM이 빠르다. 근데 힘은 좋다. 그러면 이 안쪽 기아나 모터 내구성이 상당히 좋다는 건데, 일단은 한번 RPM의 중요성 먼저 보시겠습니다. 이게 일쪽으로 와보세요. Come on, come on, come on. 이게 테프론 너트라 그래서 손으로는 절대 조여주지 않아요. 그리고 딱 조여 놓으면 이게 절대 풀리지 않는, 뭐 진동에서는 풀리지 않는 그런 너트입니다. 특수 너트인데 이거를 한번 조여 보겠습니다. 손으로는 절대 안 조이고 이건 전동 라쳇으로 빠르게 작업을 해야 되는데 RPM이 빠르다. 뭐가 차이가 있을까요? 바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 자, 여기서 멈췄는데 RPM이 빠르다. 이 정도 들어갔습니다. 그럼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 정도밖에 들어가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 싹 받고 싹 풀고 작업 끝났으면 이 제품은 이제 아직도 일을 하고 있다. 그 조금 조금의 시간을 이제 벌어서 커피 한 잔 먹을 수 있다. 커피 어때? 오케이. 그러면 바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얘가 따라다 보면 정말 대단한 건데, 그럼 바로 한번 풀어보지. 대가리를 이렇게 제껴서 그럼 바로 한번 풀어보는 걸로. 시작!
자, 푸는 속도도 훨씬 많이 들어갔지만 이 제품이 거의 따라잡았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RPM은 상당히 중요하다. 일단 봐서 돌아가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돌려요?
네.
여긴 차이가 별로 없구나. 잘 모르겠지. 아, 그래? 아무튼 이 강력한 RPM, 빠른데 강력하다. 이 제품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끝! 자, RPM에 따라서 정말 차이가 있습니다. 2분의 1 anvil 중에 250rpm 정도 나오는 제품 같은 경우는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타사 같은 경우는 하이 스피드 전동 라쳇이라 그래서 450rpm대도 있긴 하지만 이 anvil이 2분의 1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상당히 빠르게 도는데 이 기아 쪽 이제 내구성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2분의 1 같은 경우는 상당히 고토크 작업이 많기 때문에 이 RPM을 올리기가 쉽지 않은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기존 제품들 대비 RPM이 한 100rpm 이상 올라갔기 때문에 정말 작업 능률이 뛰어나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제품이 또 내구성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이 모터가 이제 디월트에서 미는 OR30 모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모터 내구성은 물론이고 이쪽 기아 하우징도 상당히 단단하기 때문에 내구성이 좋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편의성, 이 그립 같은 경우는 말해뭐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 트리거 같은 경우는 다양한 자세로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다양한 자세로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의성도 높다. 자, 이 제품 이제 디테일 리뷰는 끝났고요. 이 제품 현장에 투입해서 간단한 파워 퍼포먼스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이 제품 현장에서 과연 쓸모가 있을까요? 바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Go go! 자, 이제 테스트를 단계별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이 볼트 같은 경우는 M8로서 이 크레인 패드 볼트인데 이것도 상당히 쪄드는 상태예요. 한번 클로즈업해서 잘 푸는지 안 푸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 상태에서 이 강력한 토크로 빡 주고, 이게 RPM이 빨라서 그런지 상당히 빨리 풀리네요. 일반적으로 우리들이 쓰던 그런 라쳇과 비교해도 이렇게 잘 풀린다. 이쪽으로 또 한번 와보십시오. 이쪽도 일단 한번 트리거를 눌러보겠습니다. 이게 제가 보기에는 이 일전 원래 우리들이 쓰던 것 같은 경우는 이 기계가 이렇게 부러지던 말든 이렇게 누르면 무조건 돌라 그래서 막 이렇게 찌고 그랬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하중을 받으면 지가 멈춰요. 이런 식으로 지금 트리거 당기고 있는데 멈추거든요. 그래서 안전장치가 좀 돼 있다. 기계를 보호하면서 사용자까지 보호하는 그런 장치가 돼 있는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왜 디월트에서 얘기를 안 했지?
이렇게 잘 풀리고, 그리고 대박인 게 좋을 때 트리거를 당기고 있겠습니다. 트리거 당기고 있으면 지가 이렇게 멈춘다. 그래서 안전한 작업이 가능하다. 딴 데로 가보시죠. 자, 그리고 이쪽 이제 썩은 M10입니다. 복스는 17mm를 사용하고요. 트리거 당기면은 힘이 과도하게 이제 정말 쩔어 있기 때문에 멈춥니다. 그래서 수동으로, 우와! 야, 이건 진짜 쩐다. 우와! 이렇게 해도 이질감 없이 그 강력한 토크를 좀 버티는 것 같습니다. 야, 이건 손으로 다 풀어야 되겠는데. 이거 너무 오반가? 야, 솔직히 이 정도는 라쳇에 이 정도는 작업해 본 적 있냐?
없죠.
이 정도면 뭐 괜찮은데? 한번 조여볼까?
네.
좀 예쁘게 예쁘게 말해줘, 예쁘게.
네.
그래. 한번 또 시원하게 조여보자고. 또 이런 상태에서 또 조여보겠습니다. 시작! 딱 맞네. 그리고 더 강한 토크가 필요하면 수동으로 이렇게 해서 대가리를 싹 내려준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이게 M10인데 이거는 이제 핀 고정 볼트인데 이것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정도 풀 정도면은, 아, 이건 좀 허벌인데? 우와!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미안해요.
아, 저기 3m 정도에서 떨어졌습니다. 아, 내가 까불다가 떨어뜨렸는데 이게 상태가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내구성 테스트잖아, 그지?
네.
아이씨. 아. 자, 이렇게 떨어뜨렸는데 어디 까진데 안 까졌나?
앞에?
앞에? 요 정도 까졌는데 돌려보겠습니다. 살아나야 될 텐데. 그래, 이 정도로 고장나면 아니지, 그지? 아무튼 저거는 나중에. 자, 이 부분 이제 차량용 볼트도 해체를 해보겠습니다. 토크를 줘서 자, 보시면은 이게 상당히 이렇게 고착되어 있는데 잘 푸네요. 패드 볼트인데 이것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우와! 이렇게 잘 풀린다. 자, 이제 간단하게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요놈 라쳇으로 해서 기계 안쪽, 이쪽에 임팩 렌치도 안 들어가고 쫙 나는데 이 부분 8mm 육각 렌치 볼트를 한번 조여 보겠습니다. Go!
오케이. 자, 이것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M12를 마지막으로 테스트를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M12 카바볼트인데 이거 풀 정도면은 푼다잉. 우와! 이쪽도. 우와! 잘 푼다. 자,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디월트 DCF512 이 제품 간단하게 리뷰를 해봤고요. 추후에는 여러분들께 극한으로 사용하는 모습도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장점과 단점을 간단하게 나열한 후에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일단 장점 같은 경우는 강력한 토크입니다. 동급 대비 최강 토크 94.9Nm로서 이 친구 가지고 싹싹싹 풀어서 전동으로 싹 풀어. 반말 죄송합니다. 아무튼 싹 푸는데 이 제품이 할 수 없는 작업은 타 브랜드 전동 라쳇도 할 수 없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상당히 만듦새도 좋고 이 파워가 좋기 때문에 작업의 능률이 상당히 많이 오른다. 그리고 RPM이 타 브랜드 대비 100rpm 높기 때문에 작업 능률도 상당히 많이 향상이 됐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작업 현장, 우리 현장에서도 전동 라쳇 한 3개 정도 굴리고 있는데 이래요. 왜냐? RPM이 늦기 때문에. 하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100rpM이 더 빠르기 때문에 이런 소리가 더 울려 퍼질 것 같습니다. <laughs> 아무튼 장점이 더 많지만 그 정도에서 마무리를 해보고요. 여러분들 영상에서 확인하셨잖아요. 그리고 단점 같은 경우는 타 브랜드 대비 긴 전장입니다. 근데 이게 단점이라고 할 수도 있고 장점이라고 할 수도 있는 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전장이 길어졌기 때문에 이 핸드 작업할 때 힘주기가 더 용이하다. 그리고 슬라이딩 방식 때문에 이 전장이 길어졌기 때문에 이 슬라이딩 방식의 이 배터리 체결 방식은 정말 알짜배기다. 왜냐? 탄창형 같은 경우는 딱 꽂아 놓으면 이 플라스틱 두 개가 버티는데 막 진동이나 이 충격에 의해서 깨지거나 이 떨어졌을 때 탄창형은 배터리가 박살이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까 영상에서 보셨듯이 제가 크레인에서 쇳덩이로 떨어뜨렸지 않습니까? 보시면은 어디로 떨어졌냐? 이쪽으로 떨어졌습니다. 배터리 부분. 이게 탄창형이 이렇게 배터리 부분으로 떨어졌으면 박살이 났습니다. 하지만 슬라이딩 방식이기 때문에 이쪽 전체면이 싹 잡아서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게 떨어져도 진동이 많아도 정말 내구성이 좋다. <laughs> 그래서 뭐 이것도 장점이냐? 아무튼 잘 만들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전동 라쳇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제품 디월트 DCF512 정말 괜찮은 제품이니까요. 근처 디월트 대리점에 방문하셔서 한번 잡아보고 작동해보고 한번 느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요. 다음엔 어떤 재미난 제품, 어떤 신박한 제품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뵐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다시 보겠습니다. 일단은 어떤 제품을 한번 리뷰를 해볼까요? 리뷰가 아니죠. 이야기를 해볼까요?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디월트 하이토크 임팩 렌치 제품군 중에 최상위 모델, 최신형 모델로서 DCF900입니다. 원래는 DCF899라는 하이토크 임팩 렌치가 있었지만 출시한 지 상당히 오래된 상황에서 디월트의 최고 사양의 모델이다, 그런 수식어가 붙으면서 아, 디월트는 임팩 렌치가 신경 안 쓰는구나 막 그런 선입견들이 많았는데 요번에 새로 출시가 됐습니다. 2분의 1 하이토크 임팩 렌치 중에 최고 사양의 모델 디월트 DCF900입니다. 근데 저도 이 제품 출시하자마자 궁금해서 구매를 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추후에 제 마음대로 제 골리는 대로 야무지게 리뷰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에는 이 제품 디월트의 최고 사양의 하이토크 임팩 렌치는 다음 리뷰에 한번 만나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을 또 제가 받았는데 이 제품 또 사연이 있습니다. 디월트 DCF922입니다. 922 같은 경우는 제가 타사 임팩 렌치와 비교도 해보고 리뷰도 해보면서 이 강력한 파워와 퍼포먼스를 이미 리뷰를 했습니다. 이제 그때 리뷰할 때 2분의 1 전동 임팩 렌치, 이 작은 컴팩트 임팩 렌치 중에는 최고다, 정말 좋다, 그런 극찬을 보냈었는데 그런 시그널이 디월트에 갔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제품 디월트와 저의 연결고리를 이어준 그런 제품 같아서 정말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리뷰를 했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다음 제품은 이 디월트 파워스택 배터리입니다. 이 파워스택 배터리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이렇게 설명을 디테일하게 할 수 없습니다, 시간 때문에. 하지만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작고 강력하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일반적인 배터리 같은 경우는 건전지 같이 생긴 18650이나 21700 고방전 셀, 그런 셀들을 하나씩 하나씩 엮어서 그 개당의 파워, 3.6V면은 얘 3.6V, 얘 3.6V, 얘 3.6V 내면서 호호호호 이렇게 출력을 냅니다. 하지만 그 중에 하나가 마탱을 가면 배터리가 충전이 안 되거나 하나씩 하나씩 죽어가는 겁니다. 하지만 이 배터리 같은 경우는 적층형 배터리 팩을 채택을 해서 핸드폰 배터리 옛날에 보면은 이렇게 넓적한 배터리 있죠. 그 강력한 배터리가 하나, 둘, 셋 이렇게 탁탁탁 적층이 돼서 출력을 내기 때문에 이게 내구성도 좋고 이 작게 만들어져 있고 끝까지 출력을 낼 수 있다 해요. 그래서 같은 경우도 나중에 한번 포커스를 잡아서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이 배터리 팩 같은 경우는 이 업계 최초로 적용된 배터리이기 때문에 경쟁할 제품이 없습니다. 정말 큰 시도를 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